안녕하세요. 어, 사주 오행으로 어, 건강을, 건강을 지켜주는 건강지킴이 황미검입니다. 여러분들은 음, 행복한 삶을 제일 먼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어, 물론 돈도 많고 명예도 있으면 다 좋겠지만 건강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건강을 지키기 위한 명리를 자연의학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건강으로 다가가 보도록 해볼게요. 음, 한의학에서도 음양오행을 그 균형이 깨지면 모든 걸 치유할 수 없는 부분까지 가게 되거든요. 제가 오늘 방송을 하게 된 이유가 어, 여러분들께 인생에 있어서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꿀팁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건강지킴이를 위한 오늘의 추천 제품은 바로 여기 황금 보자기에 있는, 자, 여러분 짠! <laughs> 어, 식초입니다. 간단하게 어, 말씀드리자면 음, 우리가 음양오행 중에서 어, 이것만큼은 아셔야 합니다. 어, 제가 경상도 사투리가 뼛속까지 배어서 어, 천천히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목화토금수 중에 어, 목이 주관하는 맛은 신맛, 음, 경상도 말로는 샤그랍다. 어, 이렇게 말만 들어도 이렇게 침이 고이거든요. 그 중에 어, 목이 건강하다 하는 아주 간단한 어, 사과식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은 신체학적으로 간담을 상징하며 어, 계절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봄을 상징합니다. 음, 봄을 어, 영어로는 어, 스프링이라고 말하죠. 어, 스프링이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튀어오른다. 어, 개구리가 이렇게 움츠렸다가 이렇게 팔짝 뛰어오를 때 그 에너지를 저장하는 곳이 우리 몸속에 이 간이거든요. 근데 이 간은 우리가 아파도 아프지 않다, 모든 걸 참고 참아내기만 하다가 병이 나는 거죠. 어, 우리 가족 중에서 어, 어머니와 같은 존재입니다.
어, 목일간이 균형을 잡을 때는 부드럽고 인자하고 믿음직스럽고 그걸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물론 그 반대인 뭐 위장처럼 배가 부르면 배부르다, 술 마시면 속쓰리다 하는 바로바로 표현하는 분도 있지만요. 어, 그렇듯 어, 칠십, 팔십 퍼센트의 간이 이렇게 문제가 생겨야만이 그제서야 어, 신호가 오기 때문에 어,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서 혹시 내가 간이 좋은지 나쁜지 알 수 있는 전조현상이 있거든요. 음, 간이 어, 문제가 있을 때는 음, 신체학적으로는 어깨 결림이 그 심하게 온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음, 편두통이 어, 심해진답니다. 그리고 어, 감, 감기가 자주 걸리고요. 어, 특히 감기에 간이 안 좋은 사람은 꼭 독감 예방주사를 꼭 맞아야 됩니다. 아, 곧 독감 예방주사 지금 맞을 때죠. 아무리 쉬어도 피곤하고 이렇게 잠이 자꾸 쏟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구토, 어, 헛구역질이 음, 일 주나 이 주간 계속 되거든요. 어, 목이 붓는다, 어떤 뭐 갑상선, 어, 그런 거에 신체적인 거고요. 어, 성격상으로는 이렇게 폭언과 폭력적이며 어, 분노 조절 장애라고 아시죠? 그게 생긴답니다. 간이 심하게 나빠졌을 때는 음, 병원을 가셔야 하지만 미리 예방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 음, 제가 이제까지 불렀던 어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용수철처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십 대 아이들, 근육을 많이 쓰는 운동선수들, 운동을 하다가 어, 쥐가 뭐 생긴다 하잖아요. 그러면 고양이를 부르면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간단한 비법, 어, 식초를 탄 물을 어, 한 컵 마신 후 운동을 하시면 쥐가 나지 않는답니다. 어, 비율은요, 어, 식초 음, 일이면 물은 오, 아주 묽게 드셔야 합니다. 어, 이 방송을 보시고 뭐 식초 원액을 뭐 원샷 하시는 그 순간에 위장이 깜짝 놀라거든요. 산도가 너무 높을 때는 위가 부담이 오니까 어, 모든 게 과유불급이라는 거 아시죠? 음, 간을 좋게 만드는 식품은 어, 색 중에 어, 초록색이 들어있는 음, 강낭콩이나 부추나 깻잎, 어, 그리고 어, 매실이고요. 어, 귀리도 있습니다. 아, 초록색은 아니지만 뭐 마늘도 좋고요.
감식초도 좋아요. 어, 그리고 신맛 나는 뭐 레몬이나 어, 오렌지나 유자, 그리고 음, 사과도 좋습니다. 어, 시중에 판매하는 제품 중에 음, 빙초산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건 그 빙자가 한자로 얼음빙이거든요. 어, 즉 뭐 굳어 있다는 뜻이고, 음, 제초제나 소독용으로 첨가해서 사용을 합니다. 절대적으로 우리 몸에 좋지 않겠죠. 어, 가격대로는 음, 사 내지 한 뭐 오천 원대인데 그걸 아주 묽게 몇 배로 몇 배로 희석해서 어, 원가 대비 좋은 식초를 쓰기가 힘든 것이죠. 어, 세기의 미인 뭐 클레오파트라도 뭐 귀족 관리를 했다는데 그 비결이 어, 식초를 먹고 뭐 관리를 했답니다. 어, 미인인지 아닌지는 제가 봐, 안 봐서 모르겠지만, 어, 그래서 음, 중요한 것은 엄마표, 가장 우수한 엄마표 식초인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레시피로 사과 식초를 오늘 한 번에 어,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음, 자, 여기 사과를 제가 우리 시댁에서 어, 사과 농사를 짓는데 바로 이렇게 어, 공수를 해왔습니다. 자, 이렇게 어, 사과를 이렇게 잘라서, 이게 사과를 잘라서 어, 씨 부분 있죠. 요 씨. 어. 껍질은, 껍질에 있는 균들은 이렇게 뭐 발효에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근데 우리는 껍질을 다 버리고 그냥 어, 정말 필요한 거는 버리고 이렇게 음, 안에만 먹는 것 같습니다. 어, 씨는 꼭 버리셔야 됩니다. 어, 씨는 음, 종족 번식을 위해서 어, 시안이라는 독소가 들어있거든요. 어, 예를 들자면 음, 히틀러가 유태인을 말살하기 위해서 뿌렸던 독가스, 그 담배 속에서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옆에 있어도 간접흡연이라고 해서 금연구역이 뭐 생긴 거지요. 음, 그리고 여러분 어, 매실청이라고 어, 들어보셨잖아요. 어, 매실씨 속에서도 청산이 들어있어요. 그걸 가루로 만들면 바로 청산가리라고 하니까 혹 씨가 들어있는 매실청을 만드시더라도 절대 어, 드시지 마시고 열에 약함으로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기 바랍니다.
자, 물은 제가 어, 일찍 조금 일찍 만들었는데요. 음, 물은 이게 가득 이렇게, 어, 붓지 마시고, 어, 물로 한, 한 이십 퍼센트 요 정도는 남겨두셔야 됩니다. 왜냐면, 어, 이게 발효가 되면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가스가 올라오기 때문에, 어, 요 정도만 이렇게 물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꼭 굳이 설탕을 넣으실 거면, 어, 티스푼으로, 어, 많이는 넣지 마시고 이렇게 한 스푼이나 살짝 이렇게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많이 넣으면, 어, 다른 잡균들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음, 이틀 동안, 어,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두 번씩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저어주세요. 하루에 두 번이나 세 번이나 이렇게 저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자, 그리고 음, 이, 삼 주간은 이렇게 알코올이 이렇게 발효되므로 이제부터, 어, 숟가락으로 이제는 절대 저어주시면 안 됩니다. 어, 흰 천으로 살짝만 덮어주세요. 그리고, 어, 해놓고, 음, 초, 이게 바로 이렇게 초산 발효라고 하거든요. 어, 그리고 난 후에, 어, 오 내지 칠 주간 이렇게 보관했다가, 어, 식초 일, 어, 그리고 물 다섯 배를 이렇게 드시, 드시면은, 어, 아주 건강에 좋답니다. 어, 요 사과를 다 드러내시고 맑은 원액으로, 어, 드시기 바랍니다. 간단하지요? 이 사과라는, 어, 성분의 그 펙틴이라는 성분이 소화 과정에서 독소를 배출해 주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또한, 음, 여기, 어, 레몬도, 어, 십 분간 우려낸 것으로 잠자리 들기 전에, 어, 삼 주간 반복해서, 어, 드시면, 음, 그 다음날 아침에 더부룩한 느낌이 싹 달아나면서, 어, 개운해진답니다. 간단하죠? 음, 여러분, 뭐 식초란 것은 우리 몸속에, 어, 찌꺼기를 걸러내는, 어, 역할을 합니다.
어, 말하자면 여러분들은 음, 배설이라는 게 음, 응가하는 뭐 항문으로만 한다는 게 아니고 배출, 즉 음, 우리의 호흡으로도 피부로도 밖으로 배출을 하는 걸 도와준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간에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식초이기도 하고요. 어, 식초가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 우리 몸의 간은 청소부입니다. 쓰레기를 버리면 새벽에 어, 청소부차가 싹 가져가면 되는데 어, 보통 어, 우리 집 신랑이나 <laughs> 남의 집 신랑이나 뭐 회식이나 모임이다, 불금이다, 부어라 마셔라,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술을 많이 마시면 나는 도저히 어, 못 가져가겠다며 도로 집으로 이 모든 음식물을 던져버리는 순간에 감당이 불감당이 되는 것입니다. <laughs> 평소에 어, 자연스럽게 자연식품으로 음, 자극적이지 않는 바로 있는 그대로의 식품을 먹음으로 해서 어, 골골백세보다는 건강한 백세로 살아가봄이 어떠십니까? 음, 이런 어, 플라스틱 속에서도 어, 생활 독소가 바글바글합니다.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보다는 건강할 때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만하면 점방TV 꿀팁 아닌가요? 음, 만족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무슨 체질이며 어떤 음식이 좋은지 궁금하시다면 아시죠? 따르릉 문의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